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댓글까지 센스! 자, 사 차 했으니까 스킬을 좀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멸하염, 멸하염 배우셔야죠. 이 멸하염은 이제 뭐냐면 이게 올라가는 스킬이에요. 한 번 눌러주면 올라갑니다. 그리고 천근석, 둔갑 천근석 같은 경우는 내려오는 거, 떨어지는 거, 떠, 떨구는 거, 떨구는 거 이렇게. 쿨 타임 영 점 오 초짜리 천금석이고 금고봉 인. 이 스킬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십 초짜리 금고봉 인은 요거예요. 자, 요거예요. 이게 금고봉 인. 이런 식으로 십 타 때리는 겁니다. 얘도 이제 딜 넣을 때 하나 넣는 스킬. 지금 그냥 모든 스킬 다 쓰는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편하게 그냥 다 쓴다 생각하면 돼요. 일단 배운 스킬로 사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치? 맞아요, 여러분들. 이거 떨어질 때 요거 천금 쓰면은 바로 쭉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요건 좋아요. 이제 스킬을 쓰면서 해볼게요. 조금 연계를 좀 해줘야겠죠. 떨어질 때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올려, 이거 올려서 스킬 올려주고, 금고봉이 박아주시고, 천감석으로 앞으로 떨어지고, 또 멸함 올려주고, 움직이고. 약간 이런 느낌. 스킬이 좀 간지나죠? 약간 시원시원하고, 빌드만 좀 짜면은 사냥할 때는 진짜 좋거든. 사냥할 때는 좋은데, 이제 문제는 요거를 보스 할 때가 진짜 문제라는 점. 보스에서 많이 힘들어요. 손도 피곤하고, 점프하면서 보내주고. 어, 이거 천감석만 사냥할 수 있기는 한데요. 이건 의미가 없고, 여기서는 나중에 황혼의 페리온 같은 데 가서 사냥하면 되겠네. 올려서 룬 나왔고, 자, 파멸룬입니다. 이제 one kill 그냥 뜨겠죠? 아니. 자, 규모집으로 가자. 이제 파워 one kill이다 하고 스킬 찍어주자. 자, 이 권수의 흡성 완료를 찍을게요.
흡성와류
이게 어떤 스킬이냐면은 얘는 눌러주면은 이렇게 소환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저기서 소환해놓고 그냥 사냥하시면 돼요. 그리고 권수흡지모 얘도 좋지.
오접지몽
얘는 나비를 소환시키는 건데요. 자, 이걸 보여줄게. 얘가 어 잠시 얘 잡자. 전령 존나 세네. 이거 뭐야? 이거 잡아줘! 자, 이거 보여줄게. 이거 뭐냐면은 때릴 때마다 이제 가서 때려줘요. 자, 소환수가 스킬. 좀 비슷한 스킬로 그 윈드 브레이커의 빔 같은 거 있지, 빔. 그런 스킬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빔. 이제 나비를 저 시간 동안, 지속 시간 동안에 소환을 해줍니다. 칠십오 초. 계속 써주는, 도력 관리 잘해갖고 계속 채워주는 게 좋기는 하지, 아무래도. 야, 이 여의, 여의봉이 진짜 좋다. 여의봉 개쩔어. 아, 잘못했어. 분신 벌써 백구 네 레벨. 만약에 여의봉 이거 쿨 타임 진짜 없었으면은 난리 났지. 어. 여의봉 이거 쿨 타임 없으면은 달달하긴 하겠다. 이거 뽕 봐봐. 때렸을 때.
쭉 잡아버리자 그냥. 여러분 슬슬 보조무기 이제 작업 들어가지 않겠냐? 이거는 뭐 천천히 키우는 거니까 보조무기 하나 만들어 가자. 야, 잠 레전드리를 사서 돌릴까요 그냥? 그냥 아싸리 잠 레전드 사서 돌리자. 이십이억인데 쌍내가 이백억이면은요 여러분, 이거 지금 현금으로 따지면은 구십만 원 넘어가. 거의 구십만 원 돈이야. 그냥 레전 사자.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 아, 이거네. 이십이억. 요걸 한번 이쁘게 만들어 보자. 갑니다. 야, 이거 레전 잘못 사온 거 아니냐 이거? 이십이억짜리 말고 삼억짜리 살 걸 했나? 아니, 떠주세요 제발. 공구퍼. 아우, 이거 일단 오케이! 일단 좋아요. 얘는 나중에 돌릴 수도 있잖아, 그치? 럭구퍼까지 부, 아니, 주스테까지 가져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깔끔합니다. 이거 가져갈게 일단. 음. 고! 좋아, 유리카! 조냐님! 가자! 십오 퍼만. 적당한 게 좋은 거야. 힘 십오, 공육 퍼. 레전 동산 안 가고 뭐하냐? 아니야, 여기서 띄우자. 아, luck 플러스 공십이 이거 어때요? 자, luck 플러스 일에 공십이 퍼. 어, 요 정도면 그냥 써도. 그치? 야, 저게 본캐냐고. 왜 이러냐, 이 친구들아. 진짜 한 개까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제발. 어! 레전더리! 이거 뭐야, 방금 전에 뭔가, 뭔가 빡 오는 느낌이 들어갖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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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뭔가 빡, 막 뭐가 왔어. 아, 이거 뭔데, 이거 레전더리. 지렸다. 그대로 돌려줘! 쭉쭉! 학교에는 천원 감사합니다. Wow, luck 삼십 퍼. 밑 낀 거냐. 야, 그거 알아요? 낀 것 중에 아마 얘가 제일 쌍내 처음 꼈어. 삼백억 팀 스팅에서 이 호영은 얼마 쓴지 몰라, 이제. 그냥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야. 와! 떴어요! 와! 야, 여기서 끝내네, 진짜로. 아, 덕분에 진짜 우리 이거 마지막 한 세트 지원해주신 분하고 존양님 다 정말 우리 시청자분들 고맙습니다! 여지없다. 어.
가자. 고! 제발. 그렇지. 그대로. 어, 이건 킵. 일단 킵. 이거 가져갈게. 일단 스공 조금 올라가니까 이것도 만족해. 십이만이야, 십이만. 좀 아쉽네. 십이만밖에 안 돼. 아, 보조무기 안 끼고 있구나. 끼면 십칠만, 오만 올라가. 야, 데미지 얼마 올랐을까? 와, 백만 뜨는 거야, 이제? 야, 좀 뜨네, 이제는. 음, 여의봉. 이제 백사십 대 풀템을 낄 건데, 풀템을 끼웠을 때 데미지를 좀 제대로 봐야 될 것 같아. 그쵸? 아, 그리고 요걸로 해도 될 거예요. 왜곡 축지부 있거든? 요걸 배워주면은, 자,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스킬도 괜찮거든요. 여기다 설치하잖아요. 설치해놓고 여기 잡은 다음에, 잡은 다음에 딱 눌러주면은 위로 올라가. 이렇게. 그럼 또 여기 잡으면 돼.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어. 이거 좋아. 오, 잡힌다! 이 시간에도 씹어지고요. 레벨업. 괜찮지? 어. 우와! 아, 너무 새로웠어. 너무 좋아. 여러분, 오늘 딱 여기까지 한번 키울게요. 천천히 키우는 거 이거 상관없잖아. 그쵸?
Tomorrow.
자, 몸파 가자. 오케이, 원킬 뜨는구만. 달달하구만. 야, 그래도 위점은 없지만은 위점 같은 근둔이 있어. 다행이다, 솔직히. 여기서 금고봉인으로 빡! 안 죽네? 그렇지, 레벨업 백십구! 야, 몸파 달달하구만, 경험치. 앞으로 가면서 잡아주고, 보스 잡아주고, 클리어. 자, 백이십일 레벨 경험치 달달합니다. 여기서 한번 숨겨진 유적 한번 가보겠습니다. 숨겨진 유적 충분하겠지? 이게 약간 좀 애매한데, 이거 좀 센데? 어우, 좀 센데 이거? 리얼 무난. 잡히네. 백이십사, 한 번에 이업씩 하는 게 개꿀이고요. 백이십오 찍어버리고요. 백이십팔, 백이십구, 백삼십 조금 남았네. 자, 사냥 보여드릴게. 여기가 이제 파이어독인데 여기서 어떻게 사냥하면 좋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어, 외국 주시고, 어우, 뭐야, 현상금이다. 폴로! 아, 프리터. 괜찮아. 그래도 룬 절대로. 근데 이, 이 레벨은 좋아. 이 레벨은 보시는 것처럼 개좋기 때문에 여기서 기하부를 소환시켜 놓고 이걸 소환해서 잡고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일자빔이라서 어려울 건 없어. 앞으로 가다가 또 그 여의봉 던져주고 괜찮지 이렇게 하는 거. 또 날아가고. 자, 그리고 여기서 이 나비를 어, 사출기 딱 소환해주고 요걸 딱 쓰면서 음, 여기 여의봉 쓰면 되겠다. 여기다가 경험치는 달달하잖아 완전. 잡고 날아가고 사라졌고요. 이동과 차원의 문이. 네, 이게 이제 심이 떨어지면 못 먹어요 경험치를. 그렇게 패치를 해놔갖고. 자, 유니온 먹고 이러면 경험치 또 괜찮지. 백삼십삼. 야, 이 여의봉이 진짜 길긴 존나 기네. 야, 점프하면서 여의봉 쓰니까 조금 앞에랑 저 뒤에까지 다 맞아버리네 몹이. 아, 시원시원해요 진짜. 여기서 여의봉을 봐봐. 여기서 딱 때리면은 저 앞까지 맞아. 괜찮은 거 아닌가? 자, 백삼십오 찍었습니다. 가자! 커닝 스퀘어! 여기가 one kill이 뜰란가 모르겠는데 잘 잡구만 아주. 여기는 어떻게 잡아줘야 달달한가? 아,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겠다. 딱 답 나왔다 이거. 일단은 스탯 좀 채우고. 아, 지금 경험치 먹어요? 경험치 먹으면 파탈하시면 되지. 아, 이거를 이렇게 해서 그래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여의봉. 아, 여의봉 저기까지 안 닿네. 아깝네. 까비. 어떻게 하면 되냐? 여기다가 왜곡 수치부를 깔자. 자, 왜곡 수치부 깔고 이 상태에서 여기에서 잡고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자, 여기다가 멸하염, 그 다음에 떨어지면서 여의봉 또 올라가서 나올 때쯤에 멸하염 올라가 주시고, 아, 떨어지면 둔갑술, 이게 둔갑술 이런 식으로. 예, 이거 멸하염으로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거 쓰고 올라가는 키 눌러주, 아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올라가는 키 눌러주면은 방금 보신 것처럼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둔갑 써서 바로 내려오고 가능. 이런 식으로. 야, 이거 해볼게. 이거 가능하거든? 떨어지면서 여의봉 쓰면 이렇게 다 맞아요. 자, 백사십이거든요? 백사십을 찍었으니까 아이템을 옮겨보겠습니다, 여러분. 백사십 대 그 삼백억 정도, 한 사백억 될 거예요. 그 템스팅을 끼고 무릉도장을 얼마나 올라가는지 한번 그거 보여드리고 싶어요. 템 끼러 가자.